처음 준비 단계는 뭔가요?
우선 채소를 먼저 볶아줍니다. 대패삼겹살, 팽이버섯, 양파! 입니다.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이제. 얘네들이 좀 칼이 닿으면 거기가 변색돼가지고 바로 먹을 거 아니면은 잘라줘야 돼.
음. 음.
<laughs> 양배추 탐색하는 거예요? 양배추 되게 상세하게 찍으시네요. 아, 하고요, 우선 얘가 팽이버섯이 좀 오래 걸리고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팽이버섯을 제일 일 바닥으로 넣어줍니다.
네. 냉동 팽이버섯.
네, 저희는
왜 말 안 하시죠, 갑자기?
저희는 채소를 사놓으면은 한 번에 못 먹기 때문에 다 냉동실 팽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이구, 그니까 조심하세요.
안 튈까?
어, 어, 양파 좀 많이 넣었어요.
해야 돼?
아니, 이미 들어간 건데요, 그렇죠?
아, 촬영을 하면서?
뽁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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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주세요.
내 이름 말하면 안 돼요.
아.
<laughs>
<laughs> 아, 누누라고 하면 되겠다, 누누.
어, 너는 말하시면 안 돼요.
그죠? <laughs> 다 잘리고, 어차피. 지금 멘트는 다 잘려.
아니.
양배추 소화. 싸먹으면 안 나오니까요.
아, 이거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하죠.
네.
네, 얘가 냉, 냉동을 하면은 팽이버섯이, 아, 잘, 뭐, 뭉탱이가 잘 안 익더라고요.
응. 그렇군요.
네. 당연한 소리를 주장이신데요?
<laughs> 예, 굳이 뭐 말 안 하셔도 돼요.
저는 그게 참 불편해요.
<laughs> 그냥 요리 만드는 것만 찍어요.
<laughs> 왜요? 그게 왜, 그걸로 그게 무슨 내 유튜브, 너 유튜브 한 거지?
나의 그 편집 실력과 자기 요리 실력이 만나면
내, 내, 내 멘트 실력도 나쁘지 않지 않아?
<laughs> 너무 좋아요. 유재석이에요.
그죠?
채널 이름은 뭐야?
채널 이름?
응.
소돼지.
수? 순의 요리 교실?
소돼지.
그래?
진짜 올리는 거예요?
응.
아니, 갑자기 왜 유튜버를 하는 거지, 우리?
응.
이 정도?
아니, 우리 집에서 요리 자주 해 먹으니까.
고기 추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볶음 요리의 특징! 센 불.
센 불?
음, 아이들이 살 것 같아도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세요.
응. 센 불.
어때요? Caramelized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쭈꾸미 투하.
오메, 칼로 다 갈아버리죠.
양이 꽤 많아 보이는데, 그지? 쭈꾸미 양이? 일 인분 정도?
그치? 한 일 점 오 인분 되나 보다.
일 점 오?
응.
어, 매운 냄새 올라오는데? 뿌링.
오.
이제 얘를 투하해주세요.
내가 풀어놨어?
네, 잠시만요. 물 아니, 조심.
이렇게 붙여있게.
우리 요리하는 거 보고 취급 안 해주면 어떡하지?
지금?
아, 저거 요리라고 하는 거지.
그게 우리 매력 포인트인데. 내가 할까, 이제?
우동사리 나중에 넣어도 되지만 저는 같이 먹고 싶어서 양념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탱글탱글하다, 쭈꾸미가.
커!
그러니까, 잘라 먹어야겠다.
응.
아니야, 그 각도로 고정. 먹어볼게.
응.
음. 일단 낙지는 되게 신선해.
쭈꾸미예요.
조금이요.
신선해요?
음.
이, 이, 익긴 잘 익었어요?
근데 뭔가 소스가 굉장히 엄청 자극적이나 막 그렇게 맛있는 맛은 아닌 거야.
응. 어, 그래요?
음.
음.
아니면 우리가 고기 넣고 우동 넣어서 그런 거 같아.
아, 좀 중화됐나? 그런 거는 한 이 인분부터 넣어도 맛있겠다. 일 인분에 비해 들어간 부재료가 많긴 해요.
맞아.
아, 좀 매콤한 게 먹고 싶었는데. 음. 음, 이거 자체는 진짜 엄청 쫄깃쫄깃하다. 조그만 자체는.
그죠? 근데 뭔가 맛은.
음. 음, 이거는 음, 맛있는데?
응?
음.
응, 됐어.
음.
이래서 요리 이름은 무엇인가요?
얘는? 쭈삼 우, 우동추가.
쭈삼? 쭈삼 우동?
추가.
추가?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소화돼지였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다음 요리에서 만나요.
<laughs>